얘들아 안녕. <laughs> 세례받는 거 축하해. 하나님 안에서 예쁘게 자라가길 기도할게. 안녕.
얘들아 안녕. 어, 너희가 벌써 이렇게 세례를 받는 나이가 되다니 정말 멋지고 감격스럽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점점 더 사랑스러워져 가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선생님이 항상 기도할게. 축하합니다.
어, 세례받는 학생들 너무 축하합니다. 그 세례 받는다고 당장 내 몸에 뭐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생각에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겠지만 하늘에서는 분명 큰 잔치가 열릴 것이고 여러분들 삶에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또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우리 이번에 세례받는 민창이, 승리, 다연이, 엘레나, 수민이, 서정이 정말 축하하고 이번 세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태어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선생님이 사랑하는 우리 민창이, 승리, 다연이, 엘레나, 수민이, 서정아 너무너무 축하해. 너희들이 정말 존재 자체로도 너무너무 아름답고 행복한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멋지게 성장하길 바랄게. 세례 축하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하는 우리 여섯 명의 귀한 용사들 축하합니다. 앞으로 교회와 함께, 목사님과 함께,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멋진 우리, 어, 우리 학생들로 다시 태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아이들 세례를 축하드립니다. 어느덧 어, 벌써 세례받을 때가 됐는데 문득 제가 세례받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어떻게 세례를 받았었는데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정말 마음가짐 가운데 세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생일 축하드리고요. 언제나 교회와 함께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I love you.
Мои дорогие, я поздравляю вас с вступлением, с, это самое, с крещением на, на Пасху. Будьте всегда такими же красивыми, умными, достойными. Никогда не покидайте церковь. Надо вместе идти, с Хананем вместе, сон так 잡고, чтобы до конца шли рука об руку с Богом. 축하합니다. 하나님 함께 손 딱 잡고 막 끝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이 교회를 딱 그, 떠나지 말고 딱 여기서 같이 예배 드리고 I love you.
우리 아이들 이제 세례를 받는데 우리 아이들 처음 왔을 때 모습이 선생님은 생생해요. 근데 지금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서 세례를 받는 모습을 보니까 선생님이 너무 기쁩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쁘실지 정말 우리 아이들 세례 축하드립니다.
네, 드디어 오늘 세례를 받게 되는 주일학교 학생들 너무 축하드리고 매일 이렇게 교회 오는 모습만 봐도 은혜가 되는데 이렇게 또 세례 받게 되어서 좀 더 하나님 가까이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세례받는 여섯 명의 학생들 축하드립니다.
자, 맨날 선생님 속이나 속이고 괴롭히기만 하던 아이들이 벌써 세례를 받게 되었는데요. 어, 솔직히 아직도 안 믿깁니다. 여기 있는 여섯 명 세례받는 거 참 특이한데, 뭐, 이제 교회 다니면서 새로운 아이가 된다는 소식이고, 좋은 모습으로 있겠다는 모습, 이야기가 들리니까 부디 그 모습 그대로 이어가면서 성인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박수.
세례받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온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얘들아, 세례 받는 거 축하하고 너희하고 같이 계속 교회 다니고 싶어. 축하해.
안녕, 팔 나이야. <laughs> 오늘 어 나도 곧 있으면 세례를 받겠지만 어 누나들이 나보다 누나 형들이 나보다 나이가 많고 나보다 먼저 왔으니까 어 나보다 먼저 세례 받는 게 맞겠지? 아무튼 세례 받으면 새로운 모습으로 와서 나한테 나한테 어 좋은 말 좀 해줘. 아무튼 축하해.
시작.
얘들아 안녕. 이번에 세례받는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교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어, 항상 함께 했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세례받는 거 너무 축하해.
주일학교 친구들, 세례 축하해. 앞으로도 교회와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가길 바랄게.
안녕. 어, 우리 친구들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 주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고 더욱더 감사하고 축복이 가득한 삶을 살기 바래. 세례 받은 거 축하하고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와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사랑하는 여러분, 드디어 세례받는 날이 왔어요. 부활의 아침에 세례를 받는다는 건 참으로 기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영적으로 부활해서 우리 함께 비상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세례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얘들아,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잘 자라서 세례까지 받게 됐네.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하나님 더 사랑하고 믿음 안에서 아주 강건하게 잘 자라거라. 축하한다.
오늘 우리 세례를 받는 우리 멋진 우리 민창이, 승리, 또 다현이, 엘레나, 수민이, 서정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목사님은 너희들 볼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날마다 봐. 그래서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몰라. 오늘 이렇게 세례받는 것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더 멋지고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에 꼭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또 시절이 될 때마다 좋은 열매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세례받는 우리 예, 귀한 친구들을 축복하고 어, 주님의 이름으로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되리.
세례를 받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얘들아 안녕.
아, 야, 따로 하자. 안 돼.
얘들아 안녕. 다현아, 엘레나, 안수민, 안서정 너무너무 축하해.
큐! 안서정.
시작. 눈물을 흘렸어?
당신은 하나님의
어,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와 함께, 음, 목사님과 함께 우리 아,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축하하고 계속 너희와, 너희와 함께 교회 같이 다니고 싶어.
다 다시 했어요.